간단하게 짧게 좀 인사 좀 여쭐게요. 신혜선 씨와 배종옥 선배님 오랜만에 만나셨을 것 같아요. 어떠세요?
사실 오랜만에 뵀는데 사실 엊그저께 뵀어요, 선배님을.
네.
<laughs> 그래서 저희 같이 이제 런닝맨을 나갔다 와가지고 <laughs> 엊그저께 뵈서 아까 선배님이 제가 별로 안 반가우시 <laughs> 별로 놀랍지 않으시다고 오랜만에 뵌 게.
예능 촬영에서 또 열심히 뛰고 오셨군요.
<laughs> 1등 스폰가? 네.
예. <laughs> 그래도 지금 공식 석상에서 또 이렇게 영화 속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만나시니까 어떠세요?
그러니까 낯설어요. 지금 영화 끝나고 뭐 거진 1년 만에 만나는 거라 되게 낯설고 반갑고 그래요.
1년 넘었죠.
네.
<laughs>
처음 배종옥 배우를 만났을 때 쿨한 언니 같은 느낌을 받아서 호칭을 어찌 불러야 될지 큰 고민에 빠졌다고요? 맞습니까?
맞습니다. 제가 너무 언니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저희 처음 <laughs>
네.
이제 선배님을 뵀을 때 그래서 이걸 선배님이라고 불러야 호칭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쿨하게 저도 쿨하게 언니라고 한번 불러볼까 <laughs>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엄마 역할이다 보니까 언니보다는 선배님이 낫겠다 싶어서 저 스스로 그냥 혼자 선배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
호칭을 해야 할지. 네, 어떻게 정리됐습니까? 개봉 후에는 호칭을 바꾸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
이미 언니라고 못 불러서 <laughs> 네, 계속 선배님이나 네, 그렇게 부를 것 같습니다.
계속 선배님으로. 근데 정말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그냥 바로 만나자마자 언니하고 안겨도 안아주실 것 같은.
맞아. 그러고 싶었는데 약간 어쨌든 이 영화상의 그 캐릭터 간의 관계도 있고 그래서 약간의 너무 막 이렇게 제가 제가 이렇게 <laughs> 너무 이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.
예. 없었어.
네.
선배님이라고 했다. 하지만 마음은 언니다.
마음은 언니다.
좋습니다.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. 두 분이 정말 웃는 입매가 너무 닮았어요. 웃는 모습이. 예. 너무 아름답습니다.